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 카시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제하우스. 너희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딱 좋은 날이로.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오가라. 전투가 날
공격을 시작하자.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이샤투
도움이 필요한가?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필요합니다.
가오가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준비가 끝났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준비가 끝났다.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카살베 템플라.
지하우스. 이샤투.
전투 준비 완료.
지하우스. 이샤투.
카살베 템플라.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전투가 날 부른다.
카살베 템플라. 키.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제라. 구름에 의해. 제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같은 생각이 그리 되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대 생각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 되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 되리. 길이 정해졌다. 제라. 구름에 의해. 구름에 의해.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해. 원하는 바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구름에 의해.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그대 생각은 구름에 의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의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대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같은 생각.